안녕하세요. 저는 의과학대학원 박사과정 학생 이선미입니다. mindmile의 대표로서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저희 mindmile은 정신건강 모니터링, 웰니스, 치료를 위한 디지털 솔루션을 개발하고 임상시험을 통해 효과성을 검증하며 근거 기반 솔루션으로 차별화된 기업입니다. 기존의 정신건강 웰니스 앱들의 낮은 retention의 한계를 넘기 위해 일상에서의 실질적 변화를 정량화하고 변화하는 과정을 즐겁고 가치 있게 만드는 솔루션을 연구하여 디지털 멘탈 헬스케어 솔루션 전문 브랜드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AI 성장일기 듀디는 to-do 앱의 목표와 스트레스 통합 관리를 도와주는 챗봇 듀디를 접목해서 재밌게 과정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나만의 다이어리입니다. 나의 목표와 세부 일정들을 등록하며 매일의 스트레스나 기분을 점수로 매겨서 기록하면 듀디가 나의 행동과 마음 상태를 분석해서 나에게 맞는 습관과 스트레스 대처법을 알려주고 함께 트레이닝 해갑니다. 성장일기 앱 내에 정리된 다이어리를 통해 나의 성장 과정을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다달이 목표를 이루면 듀디의 편지와 함께 나의 성장 과정으로 꾸며진 다음 달의 캘린더를 선물 받습니다. 현재 저희는 AI 챗봇 기반의 행동 코칭 모바일 앱을 제작해서 사용자들이 매일의 할 일을 기록하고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수정하는 과정을 재미있고 뿌듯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교내 상담센터와 협업해서 나의 마음 건강이 좋지 못하다고 감지되었을 때 오프라인 상담을 연계해 줄 수 있는 오투오 서비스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결과 중심적인 사고로 인해 지치지 않고 과정 안에서 나의 성장 과정을 건강하게 밟아나갈 수 있습니다. 청소년과 청년층의 정신건강을 지원하고자 하는 깊은 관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스물두 살 때부터 정신건강 분야를 공부해서 특히 경쟁사회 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적 부담이 쉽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정신건강 문제는 인식하지 않으면 더욱 심각해질 수 있기에 자연스럽고 흥미로운 접근 방식을 가진 앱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청년층의 주요 관심사인 미루기 문제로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엠브이피 제작 및 임상시험을 통해 점차 십 대에서 이십 대 정신건강 솔루션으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임상시험에 참여했던 많은 분들이 제품 출시를 요청해 주셨고 현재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가진 기술과 아이디어를 사업화 과정을 통해 실현시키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함입니다. 사업화 관련 강의와 지원금을 통해서 사업화를 진행하고 시장에 출시해서 많은 이들에게 빠르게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또한 저희 사업이 가지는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싶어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과 청년층이 정신건강을 더 가깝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무거운 접근 방식을 넘어서 이들이 좋아하고 원하는 재미있는 앱을 개발해서 사춘기와 청년기의 고민을 더 이상 혼자만의 문제로 느끼지 않도록 돕고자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정신건강 솔루션을 친근하고 효과적으로 제공해서 마음의 감기처럼 자연스러운 인식이 가능하도록 하는 글로벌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mindmile은 앞으로도 새로운 기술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다양한 도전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